길이 없어서 포크레인이 갈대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. <laughs> 아이고, 갈대밭 아주 끝내줍니다. 안녕하세요, 묘정남입니다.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군에 와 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 분이 있는데요. 이분들을 모시고 화장장으로 모시고 갈 예정인데, 지금 이렇게 경치가 아주 바닷가 옆이고 좋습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를 보시고 묘지 주인님들께서 저를 또 찾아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와서 지금 일을 하려고 합니다. 또 오늘도 변함없이 제 조상님들 모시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묘는 이렇게 잘 쓰셨는데 뭐 관리도 어렵고 그래서 지금 모시려고 하고 있습니다. 돈도 많이 들인 자리인데 그렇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장비와 함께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매가 시작됐습니다. 정성껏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쓰실 때는 정성스럽게 잘 쓰셨는데 이게 또 돈입니다. 이렇게 또 살다 보면은 투자했다가 또 버렸다가 하는데, 이런 묘 같은 경우에는 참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모실 때는 정성스럽게 모셨는데 좀 마음이 그렇습니다. 이렇게 될 때는. 자, 석관에 이중관 관체 매장을 모셨네요. 아, 이러면은 유골이 그대로 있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완전 나이롱이 그냥 그대로 모셔졌네요. 무탈은 다 됐습니다. 자, 다 모셨고요. 유골 상태로 봐서는 물이 찼다가 빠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진흙이 많이 유골에 묻어 있어요. 자, 두 번째 분을 파묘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분은 끝났고요. 저렇게 두 번째 분을 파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분을 파묘 모시고 있습니다.
땅속이 많이 여기는 좀 습합니다. 많이 습해요. 딴 데에 비해서. 습이 많고 물이 있는 곳에서 모셨더니 유골 색깔이 까맣습니다. 이분들은 잘 모시는 것 같아요. 지금 아무래도 땅속에 수분이 많다 보니까 색깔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하나도 빠짐없이 잘 수습해 드렸습니다. 자, 또 파묘한 자리는 또 이렇게 깔끔하게 평토를 하고 잘 해놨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그래도 저희 유튜브 보고 이렇게 찾아주신 분들을 생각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정성껏 잘 모셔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